안녕하세요. 서른여덟 명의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피미팜이라는 카메라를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이 피미팜은 오즈모 포켓의 짝퉁이에요. 그런데 이게 왜 화제가 됐냐면, 오즈모 포켓은 한 삼십만 원대 제품, 이거는 절반 가격이거든요. 그리고 오즈모 포켓의 단점이 화각이 좁다는 건데 얘는 화각이 넓어요. 그래서 오즈모 포켓의 단점을 개선하고 아주 야심차게 나온 제품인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이 제품을 주문한 지 거의 한 달이 넘은 것 같아요. 중국 우한 폐렴 때문에 배송이 많이 늦어졌습니다. 그래도 여행 전에 받아서 다행입니다. 대체로 박스가 하얗고 애플 제품 많이 참조한 것 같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열면은 어, 바로 하나의 제품이 나오네요. 네. C타입 케이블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아마 제품 설명서겠죠? 그리고 아이고, 네. 이게 피미팜인 것 같네요. 네, 생각보다 묵직하네요. 어, 이게 조이스틱이고 녹화 버튼이고 이게 아마 짐벌 보호하는 거겠죠? 네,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촬영하는 것 같습니다. 네, 예전에는 이런 기기가 없었는데 그냥 캠코더를 들고 다녔죠. 들고 다녔는데 걸어다니면서 촬영하면은 이렇게 위아래로 흔들려서 영상을 보면 굉장히 어지럼증을 유발했죠. 그리고 나서 이천 년대 초반인가 스테디캠이라는 게 나왔어요. 이렇게 위아래로 흔들리는 걸 잡아줘서 수평을 유지하게 하는 그런 어, 기기가 나왔었는데 이거는 그걸 통합한 제품 같습니다. 스마트폰을 연결해서 하는 모델도 있는데 일체형이 더 나을 것 같아요. 배터리도 오래 쓸 수 있고 핸드폰도 따로 쓸 수 있고 메모리 슬롯도 있고 여기 고리 체결하는 부분도 있네요. 앞으로 어떻게 이걸 활용할지 모르겠지만 네, 이걸 한번 재밌게 갖고 놀아보겠습니다. 이상으로 짧은 언박싱 마치겠습니다. 네, 이거를 누르고 있으니까 켜졌어요. 언어를 영어로 하고 오케이. 자, 화면 해상도를 설정을 하네요.
저는 이 점 칠 케이로 촬영하고 싶어요. 이 점 칠 케이 육십 프레임으로 하겠습니다. 사진 퀄리티는 슈퍼 파인으로 하고요. 칼라는 건드리지 않고요. 마이크는 하이. 네, 좋습니다. 이 피미팜에 대해서 좋지 않은 평가들이 많아가지고 솔직히 기대를 많이 안 했는데 제가 오즈모 포켓을 써보지 않은 입장이라서 어, 기대가 됩니다. 굉장히 고급스럽네요. 묵직하고 촉감도 좋고 아무튼 잘 들고 다녀보겠습니다. 이상입니다.